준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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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준비. 오케이, 시작. 가자, 가자. 나한테 오셨어. 우리 착한 마큐님께서 나한테 오셨어.
네, 술래서.
한 개?
푸른수?
한 개? 오, 거기 댓글 있을 텐데, 아마.
오, 싸움을 시작하지.
싸움을 시작.
뭐야, 찾았어? 찾았어?
어.
날 찾았다고, 날?
오, 맞네. 이거 로도가 댓글 맞네. 댓글 하는 거 맞네.
화금명 깼어? 미친. 미친. 잠깐만, 잠깐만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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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, 미안해. 미안해. 미안.
자막에.
내가,
뭐야, 서로 들켰어? 서로 들켰어? 서로 들켰어?
아니, 아니, 내가 잘못했어.
왜 흥미진진.
댓글! 아, 댓글이다! 와! 아, 댓글 hi!
어, 죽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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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.
저기 있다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! 헐, 헐, 겁났어. 미친, 저거 뭐야. 저기.
나 활 없어. 나 화살 없어.
아, 나 화살 없어, 나도. 9개야, 나 지금. 아, 저기 있어, 왜. 아, 기다려봐. 일단 블럭해, 블럭. 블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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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블럭. 블럭, 블럭.
마큐, 마큐 빨리 와, 마큐 빨리 와, 마큐 빨리 와, 마큐 빨리 와, 마큐 빨리 빨리.
화살 안 떨어지. 아, 뒤질 뻔했다. 순식간에.
일단 배고픔은 다 채웠는데, 이거 마큐 빨리 와야 되네.
아니, 나 이거 자갈 쓰면 안 되는데, 이거. 왜냐면, 자갈 이거 화살을 수집해야 되는데.
뭐야, 너 활 있어? 미친놈.
인챈트 좀. 너도다. 너도 저기 있다. 보인다, 보인다.
어, 이건 방송 봐야지. 잠깐만, 나 이거 좀 막고 방송 봐야겠다, 이거. 아, 이건 방송이지. 이건 방송 봐야지. 물론, 러도님이 개발일 것 같긴 한데.
아, 잠깐만. 아니, 저 사람 템이 안 좋은 게 아니라니까? 왜 이렇게 좋아, 템?
템 어떤데?
내가 방지 좀 했지.
아니, 개 좋아, 저 사람. 템 미친. 나랑 똑같잖아, 이거 거의.
보여줘. 맞아, 야, 똑같다고?
뭐야, 지금 다 풀이야? 다 풀이야?
아니? 각도 아닌데? 오케이, 저쪽으로 가라.
다 풀 급이야?
나 도망가야지.
너도 거의 다 풀이야. 거의 다 풀이야.
거의 다 불이야. <laughs> 인챈트 됐어, 저 사람.
로도님 이거 가능성 있어, 가능성 있어. 떨고, 떨고! 치!
떨고, 떨고, 떨고.
로도님!
예! 와, 와, 피 두 칸! 미친! 와, 와, 와!
아, 로도님 개까비. 로도님 개까비.
아니, 진짜 나가!
와! 와, 씨.
후후후. 사막이다. 오케이, 오케이. 돌탑 발견. 저 돌탑 너네 있는 거.
나랑 마크 사막인데?
뭐라고?
나랑 마크 사막인데?
사막이라고? 오케이. 그러면 여기 있겠네.
응.
사막 템이. 저거 템 미친.
어?
저거 템.